겸화 이천이십육 년 천구백구십육 년 병자년 만 삼십 세인 분들의 운세입니다. 천구백구십육 년생은 이십육 년 직업이나 진로면에서 변화의 기회가 오는 한 해입니다. 준비해온 일이 본격화되거나 아예 새로운 방향을 모색하게 되는 흐름도 있습니다. 투자는 큰 수익보다는 안정적인 수익을 추구하는 것이 좋으며 무리한 투자나 계약은 큰 부담으로 돌아올 수 있으니 특별한 주의가 필요합니다. 기존 인연이 있다면 많은 이해관계의 충돌로 인해 관계의 전환이 생길 가능성이 있으므로 평소 충분한 대화로 위기를 잘 넘기는 것이 중요합니다. 운세라는 것은 좋은 것은 취하고 나쁜 것은 주의하는 마음으로 보는 것이 좋습니다. 나의 운의 흐름을 알고 있다면 햇살과 바람이 좋을 땐 더 멀리 가고 폭풍우가 내릴 것 같으면 잠시 안전한 곳에서 쉬어갈 수 있습니다. 더 깊은 상담은 겸재철 학원으로 문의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이 글을 읽는 모든 분들이 이십육 년 새해에 대박 나길 기원합니다. 겸바.